루시드 주식 지금 사야 할까? 가장 큰 이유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루시드 주식을 사야 하는 이유요? 아주 간단해요. 바로 매출이 늘고 있다는 거죠. 물론 그 전에 문제부터 좀 볼게요. 루시드 주주분들 솔직히 요즘 좀 힘드셨죠? 아니, 기술은 진짜 최고인데 판매가 안 따라줬어요. 정말 답답한 노릇이었죠. 그런데 바로 여기서 판이 뒤집힙니다. 이천이십사 년 말 두 번째 모델이 딱 등장했거든요. 바로 게임 체인저 그래비티 에스유브이입니다. 시장에 원하던 바로 그 모델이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이 새로운 에스유브이가 생산량을 그야말로 폭발시키고 있어요. 보세요. 이천이십사 년 구천 대에서 이천이십오 년엔 일만 팔천 대로 그냥 두 배로 뛰는 거예요. 자, 그럼 이게 어떻게 돈이 될까요? 솔직히 일만 팔천 대는 아직 부족하잖아요? 여기서 핵심은 바로 규모의 경제예요. 많이 만들수록 단가가 뚝 떨어지거든요. 자, 이 숫자 구만 대. 이게 루시드 공장이 일 년에 만들 수 있는 최대치예요. 여기에서 진짜 재밌는 게 있어요. 자동차 공장의 손익분기점에 대한 오래된 법칙 같은 거죠. 그럼 이걸로 루시드의 손익분기점을 한번 계산해 볼까요? 아주 간단해요. 딱 나오죠? 칠만 이천 대. 대략 이 정도 팔아야 루시드가 돈을 벌기 시작하는 거예요. 물론 아직 갈 길이 멀어요. 하지만 이제 목표가 뚜렷하게 보이는 거죠. 앞으로의 계획도 한번 볼까요? 그래비티가 끝이 아니거든요. 핵심은 이거예요. 이제 흑자로 가는 길이 보인다는 거. 그럼 주가도 따라 움직이겠죠? 자, 루시드는 이제 성장 궤도에 올랐어요. 남은 질문은 하나죠. 이 기세, 과연 충분할까요?